안녕하세요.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 제가 출고할 차량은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블랙 색상이고요. 앞범퍼 도색, 그릴 도색, 사이드미러 도색, 뒷범퍼까지 블랙 유광으로 도색한 차량이고요. 휠도 반무광 블랙으로 도색한 엄청 멋있는 차량입니다. 멋진 차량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세븐 슬롯 그릴과 원형 헤드라이트가 적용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릴은 고객님께서 도색하셔서 유광 블랙으로 아주 멋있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기존의 오버랜드의 경우 그릴 베젤, 헤드라이트 베젤, 순정 범퍼에 장착되어 있던 안개등 베젤이 실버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었지만 고객님께서는 유광 블랙으로 도색하셨고요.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안개등은 엘이디로 적용되어 밝은 시인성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 오리주둥이 순정 범퍼에서 미국 본토 스타일로 순정 범퍼 대비 십 센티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간 북미형 범퍼로 작업하셨고요. 범퍼 색상이 원래 이런 무광 색상이었는데 고객님께서 멋지게 유광 블랙으로 도색하셨습니다. 기존 순정 범퍼에 있던 여섯 개의 전방주차 감지 센서를 북미형 범퍼에 이식하여서 사용하는데 이상 없는지 확인하였고요. 견인 후크는 고객님께서 포인트로 레드 색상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원래 장난감 같은 랭글러에서 도색을 하여서 더 장난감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보닛은 모파사이 파우더 무드로 가운데가 우뚝 솟아올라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보닛 중앙 좌우에 에어 벤트가 적용되어 차량에 멋을 더해주고, 랭글러 루비콘 모델은 보닛 양 사이드에 루비콘 데칼이 적용되어 있지만 오버랜드 모델은 데칼이 없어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유리를 젖히셔서 워셔액 노즐 위에 올려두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 유리 중앙 상단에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센서가 적용되어 있고요. 파워탑 모델에만 적용되어 있는 기능입니다. 사이드미러 커버도 기존 실버 색상에서 고객님께서 유광 블랙으로 도색하셨고요. 측면부 사다리꼴 모양 펜더 아래에 브리지스톤사의 이오오칠공 알 십팔 사이즈 타이어가 장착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휠은 기존 순정 휠에서 반무광 블랙으로 도색하여 세련된 오버랜드 이미지에서 터프해진 오버랜드로 바뀐 것 같습니다. 하체가 더 단단해 보인 느낌이고요. 앞 펜더 뒤쪽에 트레일레이티드 엠블럼, 오버랜드 엠블럼, 지프 엠블럼, 랭글러 Unlimited 스티커가 부착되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측면부 하단에 오버랜드 모델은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어 타고 내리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문콕 방지 기능과 약간의 mudguard 역할도 해주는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루비콘은 펜더 flare가 무광 블랙으로 적용되어 차체와 대비되는 투톤을 보여주는 반면 오버랜드는 펜더 flare도 차체와 동일한 색상으로 적용되어 원톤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고요.
앞서 얘기했듯이 고객님께서 앞범퍼, 전면부 그릴, 휠 그리고 뒷범퍼까지 도색하셔서 완전 원톤 느낌으로 아주 멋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랭글러 오버랜드의 사이드미러 커버는 원래 실버톤으로 적용되어 있었지만 고객님께서 블랙 유광으로 도색하셨고요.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과 열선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주유구에는 주유구 커버가 적용되어 있고 커버를 여신 다음에 주유구를 차키로 열어서 수동으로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측면부를 보시면 랭글러 하드탑 모델은 일 열 좌우 이 열부터 트렁크까지 적용되어 있는 쓰리 piece hardtop을 탈거하실 수가 있는데요. 파워탑 모델의 경우 천장 부분이 전동 soft top으로 적용되어 버튼 하나로 on off 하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부분이 rear quarter window를 따로 탈거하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랭글러 오버랜드 모델들은 하드 케이스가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블랙 색상은 하드 케이스가 검정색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정중앙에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고 뒷범퍼에도 네 개의 후방 주차 감지 센서가 적용되어 고객님께서 차폭감을 빨리 익히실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고요. 직사각형의 엘이디 테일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 오버랜드 모델은 뒷범퍼 좌측에 적용된 견인고리가 블랙 색상입니다. 고객님께서 뒷범퍼도 블랙 유광으로 도색하셔서 뒷모습이 엄청 이쁜 것 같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랭글러 오버랜드 모델은 대시보드가 블랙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루비콘의 경우 빨간색 대시보드로 차량이 아기자기하면서 장난감 같은 느낌이었던 반면 오버랜드는 루비콘 모델보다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인 것 같습니다. 가죽 시트도 블랙 가죽 바탕에 흰 스티치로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일 열 시트에는 흰색으로 오버랜드 자수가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버랜드 파워탑 모델이기 때문에 파워탑이 적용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버튼을 한번 눌러서 일 열부터 트렁크까지 천장이 열리는데 대략 십삼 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탑의 장점은 일 열 운전자가 느끼는 엄청난 개방감인 것 같습니다. 파워탑의 재질은 엄청 부들부들한 트윌 재질로 적용되어 있고요. 굳이 단점을 꼽아보자면 파워탑을 지지하고 있는 이 쇠 막대기가 외부의 주차 시 햇빛에 노출되어 실내가 엄청 뜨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외부 주차는 삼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루비콘의 경우 이 부분에 오프로드 기능인 엑슬락 sway bar 오프로드 플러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지만 오버랜드는 도심용이기 때문에 오프로드 기능 대신 작은 수납함이 적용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파워탑 모델은 보시다시피 rear quarter window를 레버 두 개를 조작하여 간단하게 탈거하실 수가 있고요. rear quarter window를 담아둘 수 있는 가방이 트렁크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로는 은은한 초록빛이 매력인 반사필름 솔라가드사의 퀀텀으로 전면 삼십오 퍼센트, 측후면 십오 퍼센트 썬팅비 지원해드렸고요. 멋진 블랙 차량 광 잘나고 발수 잘되게 유리막 코팅 서비스, 도어 손잡이 안쪽과 도어 엣지에 피피에프 필름 서비스, 고객님 차량 염화칼슘과 바닷바람으로부터 하체 녹방지해주는 undercoating 서비스, 기존 긴 크롬 안테나에서 블랙 숏 안테나 서비스, 기존 순정 수도꼭지 모양의 머플러 팁을 멋진 블랙 무광 머플러 팁으로 서비스해드렸습니다. 콘솔 박스 앞에 콘솔 박스 작은 수납함 서비스해드렸고요. 운전석에 왼발 디딜 곳이 없기 때문에 왼발 데드 페달 서비스, 기존 직물 매트에서 관리하기 쉽게 블랙 색상 코일 매트 서비스, 도어 엔트리 쪽 기스 방지를 위해서 랭글러 로고 door entry guard 서비스해드렸습니다. 뒷좌석에도 시크릿 서비스해드렸고요. 캠핑 시 유용한 테일게이트 선반 작업해드렸고, 트렁크에 우산, 키링, 담요, 머그컵 등 출고용품 가득 서비스해드렸습니다. 제가 고객님께 작업해드린 썬팅, undercoating, 유리막, 피피에프의 경우 고품질의 제품으로 보증서가 발급되어 언제든 에이에스 및 보험 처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구매해주신 고객님께서는 십이월 달에 지프 읽어준 혁이 유튜브 보고 연락주셨었고요. 대략 오 개월 만에 출고를 도와드리게 됐습니다. 구매 방식은 지프 할부 백이십 개월 이용해 주셨고요. 백이십 개월 이용하면 이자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부러 월 납입료를 조금 내시다가 빠른 시일 안에 중도상환 해지를 하실 거기 때문에 일부러 백이십 개월 이용해 주셨고요. 저렴한 금리와 강력한 프로모션 서비스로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북미형 범퍼 장착하고 앞범퍼, 뒷범퍼, 사이드미러, 그릴, 휠까지 블랙으로 도색한 엄청 멋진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블랙 색상 함께 보셨고요. 사월부터 반도체가 많이 해결되어서 랭글러가 많이 입항되고 있기 때문에 출고 기간이 많이 짧아졌습니다. 그러므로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이기 때문에 랭글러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고객님들은 위 상단 배너로 지프 읽어준 혁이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출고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밤에 봐도 멋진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블랙 색상 고객님께 출고해드렸습니다.